구속의 계획을 저지시키려는 사단의 수책. 사단은 그가 맨 처음 반역을 시작한 이래 계속 야훼님의 정부와 싸워왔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죄를 이 세상에 도입하는 데 성공하였으므로 교활한 원수는 담대해졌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님께서 인성을 취하시고 나타나실 때엔 자기보다 더 악한 것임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그를 이길 것이라고 하늘 천사들에게 거만하게 자랑하였다. 그는 아담과 하와를 식욕으로 유혹할 때 자기의 속임수에 저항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쭐해졌다. 그는 고대 세계의 주민들을 같은 방법으로, 즉 저열한 식욕과 비열한 정욕으로 정복했다. 식욕의 만족이라는 수단을 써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뜨렸다. 그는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야훼님의 아들 자신도 자기의 능력을 저항할 수가 없고 그의 사랑하는 택한 백성들을 가나안에 인도할 수 없어서 애굽에서 떠나온 거의 모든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으며, 또한 온유한 사람 모세로 하여금 야훼님께 돌릴 영광을 스스로 취하도록 유혹하였다고 자랑했다. 그는 야훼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던 다윗과 솔로몬을 식욕과 정욕으로 유혹하여 야훼님의 불쾌하심을 초래시켰다. 그리고 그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님을 통하여 인류를 구속하시고자 하는 야훼님의 목적을 좌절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떠벌렸다.